빔프로젝터 하면 생각나는 대표 브랜드 뷰소닉이 지난달 신제품 빔프로젝터 2종을 출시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이 바로 4K RGB 레이저 빔프로젝터 LX700 4K RGB인데요. 높은 밝기 수준과 더 선명한 색감을 제공하는 야심작이라고 합니다. 과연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함께 보시죠. 먼저 구성품으로는 본체와 리모컨, 전원 어댑터와 케이블, 설명서, 그리고 건전지입니다. 본체를 살펴보면 상단에는 화면을 조정할 수 있는 줌링과 포커스링, 렌즈 shift ring이 바로 보이고요. 또 기능 제어를 위한 버튼들도 살펴집니다. 후면에는 다른 기기들과 연결이 가능한 포트들이 위치해 있고요. 하단에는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다리와 천장 설치용 마운트 홀이 있습니다. 전원 어댑터를 고정할 수 있는 홈도 있어서 천장에 설치할 때 유용할 것 같습니다. 우선 첫인상은 제가 그동안 봐왔던 빔 프로젝터는 아닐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가성비보다는 성능 면에서 탁월한 빔 프로젝터일 것 같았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영화관 수준의 화려한 영상미가 돋보였습니다. 앞서 언급했듯 RGB 레이저 기술이 핵심인데요. 청색광을 다양한 색상으로 변환하기 위해서 형광체 휠을 사용하는 기존 방식과 달리 RGB 레이저 기술은 적색, 녹색, 청색의 삼원색을 서로 다른 비율로 혼합해서 더 광범위한 색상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런 덕분에 좀 더 극대화된 시각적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건데요. 일반적인 빔 프로젝터에 사용되는 청색 레이저 광원 기술은 수명 내내 높은 밝기를 제공하지만 복잡한 색 재현 과정 때문에 넓은 색 영역을 생성하긴 어려웠는데요. RGB 레이저 기술은 높은 밝기 수준을 유지하면서 색상의 범위까지 풍부하게 넓혀 기존 빔 프로젝터의 한계를 극복했습니다. 여기에 표준 색역대 BT2020을 100% 지원하는데요. DCI-P3의 디지털 시네마 표준을 뛰어넘는 사실적인 색상을 제공합니다. 대부분의 영화관에서 사용하는 디지털 라이트 프로세싱 기술을 활용해서 그런지 집에서도 영화관에서 영화를 보는 것처럼 프리미엄급의 영상미를 즐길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고품질 영상을 어디서나 즐길 수 있다는 게 또 하나의 장점인데요. 5200 RGB 레이저 루멘의 고광량으로 실내에서도 밝고 선명한 화면으로 콘텐츠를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강당이나 공공장소 등 주변 조명이 밝고 넓은 장소에서도 4K UHD의 또렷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또 사람의 눈으로 직접 보는 것처럼 가장 밝은 곳과 가장 어두운 곳까지 밝기의 범위를 확장시키는 HDR HLG를 지원하는데요. 때문에 4K UHD 해상도 화면을 더 실감나고 생생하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특히 뷰소닉은 마이크로소프트 Xbox 공식 인증을 받은 게이밍 빔 프로젝터까지 출시할 만큼 게임에 진심인데요. 이 제품 역시 최적의 게임 환경 제공을 위해 QHD 해상도에서 최대 120Hz의 고주사율을 지원한다는 점도 꽤 매력적입니다. 여기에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0.65인치 DMD 칩 탑재로 300만 대 1의 높은 명암비를 자랑하고요. 3D 영상도 시청할 수가 있는데 시청을 위해서는 블루레이 플레이어와 3D 영상 타이틀, 3D 안경이 추가로 필요하다는 점도 참고해야겠습니다. 저는 처음에 외관상으로 봤을 때도 튼튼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역시 유지관리 면에서도 우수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필터 없는 밀폐형 디자인으로 설계가 됐는데 공기 필터를 교체할 필요 없이 먼지를 완벽하게 차단할 수 있고요.
IP6X 방진 방습으로 이미지 품질과 기기 수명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가장 놀라웠던 건 24시간 7일 내내 연속으로 사용해도 거뜬하다는 거였는데요. 프리미엄 냉각 설계를 적용해서 이미지 품질이나 작업 성능 저하 없이 연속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속적으로 오랜 시간 사용이 필요한 분야에 딱 필요한 빔 프로젝터일 것 같아요. 또 어떤 공간에서도 쉽고 자유롭게 조정이 가능합니다. 360도 전방향 설치가 가능해서 일반적인 정면 투사는 물론 수직 설치를 통해 천장부터 바닥까지 자유롭게 투사할 수 있는데요. 때문에 집이 아니더라도 박물관이나 전시관, 미술관 같은 이런 전시 공간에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대형 카페나 팝업 스토어 같은 곳에서도 인테리어 목적으로 큰 화면에 빔 프로젝터 틀어놓는 경우들 볼 수 있었는데 이렇게 개인 사업장에서도 쓸모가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번 신제품은 수평 및 수직 keystone 보정과 네 코너 keystone 조정 기능으로 각도에 상관없이 섬세한 조정이 가능한데요. 정면뿐만 아니라 다양한 각도에서 완벽한 모형의 영상을 투사하고요. 60개의 점을 통해 자유롭게 keystone 보정이 가능해서 굴곡진 천장이나 좁은 공간 등 다양한 구조의 공간에서도 공간에 알맞는 완벽한 투사가 가능합니다. 최대 300인치의 큰 화면으로 더 큰 몰입감을 즐길 수가 있고 1.6배 광학줌이 탑재돼 있어서 제품을 옮기거나 기존 인테리어를 변경할 필요 없이 원하는 이미지 크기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기기 연결은 본체 후면에 HDMI로 가능한데요. 단자가 두 개이기 때문에 HDMI 1, 2를 화면을 바꿔가며 이용할 수도 있고요. 크롬캐스트와 애플 TV, 파이어 TV 등 인기 스트리밍 장치와 호환해서 스트리밍할 수도 있습니다. 또 15W 출력이 가능한 고출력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어서 강력한 사운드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HDMI eARC를 통해 외부 오디오와 연결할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별도 외부 오디오를 굳이 사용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제가 듣기에는 만족스러운 음질이었습니다. 이렇게 뷰소닉 LX700 4K RGB를 살펴봤습니다. 4K UHD의 높은 최대 해상도와 높은 명암비, 그리고 긴 수명까지 가정용 빔 프로젝터로서는 아주 고품질의 기기였습니다. 출시가는 229만 원인데요. 아무래도 가격대가 좀 있다 보니까 TV처럼 사용할 고성능의 빔 프로젝터를 찾고 계신 분들이거나 게임뿐 아니라 다양한 콘텐츠를 좋은 품질로 즐기고 싶은 분들이라면 눈여겨보셔도 좋겠습니다. 또 출시를 기념해서 사은품 증정 이벤트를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제품 구매 시 우노큐브 호메틱스 동글 G를 증정하는 프로모션도 있다고 하니까 참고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유용한 제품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